저기 있을 것 같은 느낌.
네.
어디 올라가는 건가요?
아, 브이로그.
아, 유튜브 채널 하시나요?
혹시 찍을지도 몰라서.
하게 될까봐. 진짜 유튜브. 더 높이 가줄게.
내가 말했던 세계 제일 위에 떨어져도 돼 나 anti-fragile, anti-fragile.
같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만약에 춤을 좀 잘 췄으면 제가 미리 먼저 선.
저요?
네.
절 찍어준다고요?
네.
안녕하세요. 그거 그 사실 알아요? 여러분들 정말 운이 좋은.
나와도 되는 건가요?
각도가 너무 약간 땡길까? 어, 좋아 좋아. 저희 지금 어디 가죠?
저희 스페셜 룸.
<laughs> 아, 이거 민망하구나. 다 나와줄래요? 저희는 어디 가죠? 졌다. 졌다 졌다. 가자. 1층. 아, 여기부터 카카오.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지금 카메라가 몇 대인지 아세요? 여러분?
네,
카메라가 지금 총 4대예요, 4대.
아, <laughs> 이거?
이렇게? 그거야, 그거야.
여러분 어떠신가요? 카카오 프렌즈방 스페셜.
너무 귀여워요.
냄새나.
들어가자마자 아, 밖에 이렇게 있네요. 밖에 이렇게 있고 화장실.
강아지 있나 혹시? 없나?
들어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작네.
진짜. 강아지. 아무래도.
아, 뭐야? <laughs> 아, 이걸 담았어야 됐는데.
아, 나 아까 달려가는 거 살짝 담았는데.
아.
와, 근데 진짜 푸르다. 너무 푸른데? 어떠신가요?
좋아요. 좋아요.
<laughs> 네네, 너무 당연한 걸 여쭤봤네요. 짱!
드릴까요?
콘 감성?
잡는?
아, 손으로 해주실래요? 오, 좋아, 좋아.
잡혀요? 와, 너무 귀엽다, 애기.
누구예요, 저요? <laughs>
어이가 없다.
어떤 거 타실 거예요?
그걸 제가 정할 수가 있어요?
<laughs> 긴장되나요?
아니요.
전혀.
긴장되게
이 강한 아이들. 이게 그렇게 타게 될 루지가 하나씩 달려 들어가네요.
Step one, wake up early, gonna rise with the sun. Step two, get some good, some food in you. Step three, think real hard about what you wanna be. Step four, f everybody, just do your thing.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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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ke up. Today's
<laughs> 가서 해줘야 돼, 가서.
좀 멀리서.
오타쿠 아트. 와인이다.
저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다 주세요.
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요.
네, 한 병당 네, 4만 원 정도 하네요.
4만 원?
근데 되게 깔끔하다.
완전히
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1기 금손 라인이라고 적혀 있지만
2조, 4조, 1조?
2조, 4조. 안녕. 여기. 감사합니다.
안녕히 보세요. 이거 근데 좀 더 얇았다.
근데 비 좀 그쳤다. 응. 한쌈 야무지게 드시는 거 찍어도 되나요?
진짜 야무지다.
와! 와! 진짜
와!
딱 맛있어. 나 진짜 좋아해.
감사합니다. 걸걸. 어떠셨나요? 바비큐.
슈베르.
슈베르.
제일 맛있었던 거.
하나, 둘, 셋.
살치살. 아, 뭐 하세요?
뭐죠?
나 원래 간제비라 좀
빨리 빨리. 꼰대 발견, 꼰대 발견.
진짜 여름이었다. 딱
빨리! 따라다라따. 따라다라다라. 야, 좀 무서운데? <laughs> 화장실에 시원하게. 생각보다 깔끔한데 뭔가. 오, 근데 너무 좋다. 아주 좋아요. 아니, 바람 너무 많이 분다.
아마?
왜 피하세요?
아, 우리 찍고 있는 거야?
어.
아, 네 얼굴 나온 게 아니고? 아, 그럼 방금 내가 말한 거에 들어간 거야?
어, 맞아.
아, 내 이미지. <laughs> 안 돼.
다 녹화됐다. 증거 영상.
자, 커트, 커트.
아, 저희 곤돌라 타러 가요.
근데 얼굴 개 썩었어.
네, 행복하게 가요, 좀.
너무 좋아.
죄송한데 이거 업로드하지 말아주세요. 이거 안.
아, 저기요.
아, 콘텐츠 괴물 별표.
근데 진짜 친환경 느낌이다.
응.
다 푸릇푸릇해.
그 아바타 영화 느낌 난다.
이러고 싹 개면서.
응.
자, 이제 내려볼게요, 여러분.
<laughs> 우리 다 휴대폰 들이미는 거 너무 웃겨.
네. 오, 시원해.
와, 이게 뭐고?
야, 추워. 씨. 각본을 쓰시는 게
아무래도 그런 거 하다 보니.
털이.
에?
<laughs> 미안.
어디요?
있습니다.
갑자기 애가 없어져.
애가 없어져 막. 훅 떨어져. 야, 안 돼.
진짜 없어지는데? 와, 진짜 사라졌어. 와, 진짜 사라졌어. 아, 진짜 안 보여. 진짜 안 보여.
안 돼, 안 돼. 이건 찍으면 안 돼.
아, 저희도 돈 많이 받아갖고. 다행히 그래도 오전 타임에 손님이 별로.
애기들. 로딩이 기네. 네, 의식해주세요. <laughs> 귀여워. 저희 여기서 점심 먹어요. 방울토마토까지 있어. 방울 안 먹어.
얼마나 재밌게요. 역시 유튜브 잘 되는 이유가 있어.
맨날 화장할 때 많이.
머리 말릴 때 소리 안 들리니까 가만히 있는 거 말고 간식당.